네, 안녕하세요. 후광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후광입니다. <laughs> 까먹지 않으셨죠? 네, 제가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이유는 며칠 전에 저희 PD님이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를 하셨듯이 저희가 촬영 날짜가 월요일이거든요. 근데 월요일마다 비가 계속 와서 촬영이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비 안 오는 아주 뜨거운 날을 선택해서 지금 여기는 탑정호에 와 있습니다. 탑정호에 와서 2주 동안 못 보여드린 눈맛, 손맛 제가 열심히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많고 확실히 배스들이 지금 피딩 모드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굉장히 한가로이 놀고 있는데 match the bait로 제가 오늘은 이 minnow jerkbait 하얀색 칼라, 그리고 이 아이는 다미끼의 스트라이커라는 제품입니다. 이 아이를 가지고 제가 열심히 2주 동안 못 봤던 손맛을 언능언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역시 낚시는 수몰나무지. 오, 잘못 던진 것 같은데? 야.
야, 씨, 그런 멘트 하지 말라고. <laughs> 없어 보이잖아.
바이트! 오, 작지만 힘을 잘 써주는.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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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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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짠. 베이트 피시들이 많길래 딱 match the bait로 minnow를 선택한 게 아주 주요한 것 같습니다. 나무 사이에 딱 누구나 봐도 좋아 보이는 필드에 역시 고기가 붙어 있었어요. 좋습니다. 자, 방금 고기가 나왔던 그 수몰나무 사이에 다시 한번 minnow 캐스팅을 하고, 저기에 뭐가 있나? 왜 짜치들이 이렇게 붙어있지? 아, 그래야겠어요. 바이트! 어우, 여기 짜치 밭인데? 사이즈는 좀 아쉽지만 일단 연속해서 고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큰 고기 잡을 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우와! 점프 멋있다잉.
탑정호 멋있네요. 안돼, 뛰지마. 짠. 네, minnow jerkbait에 조그만한 짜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너무 작은데? 하얀색 minnow를 이용하여 작지만 일단 배스를 확인했으니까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지십니다.
minnow로 환수했습니다.
또 왔어. 걸었어. 오! 걸었습니다. 그 움직임이 왜 없나 했네. 아까 저 나무에 걸려 있어서 좀 <laughs> 크게 느껴졌습니다. 자, 레게머리를 하고 나온 배스입니다. 네, 지금까지 hard bait를 이용한 낚시를 계속 하다가요, 커버 안쪽에 깊숙이 공략을 하기 위해 이렇게 볼륨감이 조금 있는 호그웜을 이용한 free rig를 사용해서요, 커버에 깊숙이 넣어주니까 반응이 굉장히 빨리 온 배스였는데요. 커버에 깊숙이 박혀있는 좀 사이즈 좋은 배스들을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트 간다. 네. 작아 자꾸. 아우, 저거 멀리서 걸어서 힘 잘 쓴다, 작은 애들이. 와, 기술력 있어 애들이. 아우, 다운 샷에 또 조만한, 하지만 힘은 잘 써주는 작은 배스 한 마리 더. 예. <laughs> 왔다. 이거 봐. 근데 또 꼬랑지야? 이번엔 그냥 간다. 라인 갑니다. 얼쑤! 날라와, 날라와, 날라와. 좋아, 날라와. 오. 자, 한 번 더 드랍 샷에 나온 아주 조만한 배스. 짠. 네, 제가 지금 여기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그늘에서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히 손맛을 볼 수 있을 정도의 마리수를 하고, 너무 씨알이 작아서 큰 배스를 잡기 위해 한 번 더 이동을 해볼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여기 낚시한 곳에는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는지 쓰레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청소를 잠깐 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큰 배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이시나요? 필드를 지켜라. 지금 바나나 베이트에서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제작을 해서 낚시 후에 필드를 청소하는 굉장히 좋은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예전에 방송에도 보여드렸지만 저희도 이렇게 대전배스앵글러에서 손맛보다 자연을 생각하는 대전배스앵글러라는 쓰레기 봉투를 만들어서 청소를 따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바나나 베이트에서 지목을 받아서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PD님이 바나나 베이트에서 옷을 샀는데 이게 봉투가 와서 저희가 오늘은 이 바나나 베이트 봉투에다가 쓰레기를 가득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좋은 일들은 엄청 많이 퍼져서 많은 분들이 필드에서 낚시 끝나고 청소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청소를 시작하시죠. 여기는 멀리 갈 필요도 없네. 아, 봉지 찢어졌어요.
뭐?
봉지가 찢어졌어. 와, 쓰레기 벌써 이만큼. 이 봉투가 찢어져서 여기다가 넣어야겠어요. 피디님, 이거 좀 한번 잡아주시죠. 요만큼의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다음 포인트에 가서도 쓰레기가 남아있으면 뭐 남은 조금 봉지 하나 꽉 채워보도록 하죠. 뭐 큰 배스 잡으러 가시죠. 네, 지금 마지막 필드에 와서 빅배스를 만나보기 위해 낚시를 조금 더 해봤는데요. 진짜로 너무 더워요. 그래서 낚시를 금방 접고 마지막 필드에 있는 쓰레기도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굉장히 재밌는 낚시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